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위험한 순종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위험한 순종. 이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이 유명한 책의 저자이며 또한 미국의 새들백 교회의 목사이신 릭 워렌의 부인 케이 워렌 사모님이 쓰신 자서전과 같은 책입니다. 케이 워렌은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반면 남편인 릭 워렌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목회자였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 목적이 이끄는 삶을 통해서 정말 안 읽어본 교회와 그런 성도들이 없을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책의 저자였고, 한국에도 수없이 방문해서 세미나와 또한 강연들을 많이 했던 목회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모님께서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이런 불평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왜 저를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으로 만드셨나요? 우리 남편에게 맞는 조금 더 재능 있고 똑똑한 그와 같은 은사를 저에게도 허락해 주시지 저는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라고 푸념 어린 기도를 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나는 평범한 사람을 위대하게 사용한다. 그래서 케이 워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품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순종하겠습니다. 언제든 어디든 무엇에든 당신의 뜻대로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저자는 이 기도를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생애에서 가장 짧고 정직한 기도이며 또한 위험한 기도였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후에 그녀가 전혀 생각지도 않은 일로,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없다라고 여겨지는 일들 가운데에 도전하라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일이 무엇이냐? 에이즈로 고통받는 여성과 어린이들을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하고 또한 남편의 울타리 안에서 평생을 살았던 케이 워렌에게 이 사명은 쉽게 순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니, 자신이 뭐라고 에이즈로 고통받는 여성과 어린아이들을 도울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능력이 그 일들을 행할 것처럼 전혀 보이지 않았던 것이지요. 하지만 케이 워렌은 그와 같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자신이 했던 그 기도를 떠올렸습니다. 하나님, 언제든 어디든 무엇에든 당신 뜻대로 사용해 주십시오. 그 기도를 떠올렸고 자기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뢰함으로 이 위험한 일에 도전하며 순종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K 워렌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녀는 이 책을 통해 위험한 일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또한 순종함으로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을 함께 이루어가는 영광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믿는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순종이 곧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반응이기 때문인 것이지요. 때때로 순종이라는 단어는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룰 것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 영광스러운 일들 가운데에 우리를 초대하시기 때문이죠. 하지만 또한 때때로 순종은 매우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우리가 해보지 않은 일들이나 자신 없는 것들, 또는 내 마음 가운데에 정말로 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일들을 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하시고 도전하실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K 워렌은 그러한 순종을 위험한 순종이라고 표현한 것이지요. 자, 오늘 말씀에도 그러한 위험한 순종을 요구받고 있는 한 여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은 바로 룻입니다. 과연 룻은 선뜻 순종하기 어려운 명령이 왔을 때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될까요? 룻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한지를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룻에게 요구된 명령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아멘. 자, 나오미가 룻에게 무엇을 명합니까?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의복을 입으라, 옷을 갈아입으라고 명하는 것이죠. 목욕하고 기름 바르고 옷을 입는 일, 이건 우리가 늘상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때마다 씻고 로션 바르고 옷을 갈아입는 일, 어려울 것이 없는 너무나도 평범한 우리가 늘상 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나오미는 그렇게 목욕을 재개하고 옷을 갈아입은 그 룻에게 타작마당으로 가라고 합니다. 거기서 보아스가 누울 때까지 보고 지켜보고 있다가 그가 누울 때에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우라고 명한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보아스의 옆으로 가서 나란히 누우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오미가 요구하는 이 말들이 쉽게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십니까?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목욕재계에서 옷을 갈아입고 마치 술 취해 누워있는 보아스를 유혹하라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지금 나오미와 룻의 관계는 어떤 관계죠? 엄마와 딸의 관계가 아닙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입니다. 엄마가 딸에게 그런 것들을 명하는 것도 좀 이해가 되기 어려운데 어떻게 시어머니가 그것도 며느리에게 외간 남자 옆에 누우라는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남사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나오미가 의도하는 바는 우리가 생각하는 차원의 그런 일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룻으로 하여금 보아스에게 사인을 보내는 것입니다. 어떤 사인이냐? 룻이 보아스에게 결혼을 청하는 청혼의 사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많은 학자들은 룻이 남편을 잃고 자신이 과부임을 나타내는 옷을 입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시대든지, 또한 우리의 조선시대도 보면 과부라는 것이 드러날 수 있도록 뭔가 표현되어지는 옷을 입어야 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옷을 갈아입으라는 것은 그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갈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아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줌을 통하여 이제 나는 새로운 결혼을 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는 것을 알리는 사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보아스일까요? 왜 룻에게 보아스로 가서 그의 그와 같은 일들을 하라고 명하는 것일까요? 당시 이스라엘에는 기업 무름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기업 무름이란 형제나 친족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아들, 후사가 없을 때에 대신 누군가가 그것을 책임져 주는 이스라엘의 제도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땅을 누군가에게 저당을 잡혔습니다. 그런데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땅이 있어야 농사도 짓고 경제활동을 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꼼짝없이 죽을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때에 그 땅을 친족 중에 누군가가 대가를 대신 지불하고 돌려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업 무름입니다. 또 형이 결혼을 했는데 아들이 없이 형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느냐? 동생이 형수에게로 들어가 그 가정의 아들을 낳아주어야 했습니다. 그래야 그 가정의 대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이것 또한 기업 무름의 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누구입니까? 2장 20절을 보면 나오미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물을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가까운 친족이었습니다. 기업 물을 책임과 의무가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보아스는 이미 룻을 만났고 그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베풀어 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는 다른 사람보다 보아스가 이런 기업 물음의 의무를 이행했으면 하면 좋겠다라는 그와 같은 사인을 보내도록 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4절에서 그 모든 명령 끝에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곧 룻의 이와 같은 행동을 보면 보아스는 대번에 그 의도를 알아챌 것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일의 절차를 설명해 줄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룻은 그 모든 말씀을 듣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 우리 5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참 멋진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해야 될 믿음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말이죠. 그 말을 지금 룻이 나오미의 말을 듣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자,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요구한 이 일들, 이 명령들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의 이유로 이것은 쉬운 것이 아니라 어렵고 심지어 위험한 일이기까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타작마당이라는 장소 자체가 위험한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3장의 배경은 추수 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수하며 풍성함을 기뻐하고 또한 함께 먹고 마시는 때입니다. 먹고 마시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이 취해서 아무데나 누워서 잠이 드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떡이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개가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못 되죠. 하지만 사람은 떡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개가 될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요? 술 때문에. 그놈의 술이 인사불성으로 만들어서 자신이 어떻게 뭘 한지를 모를 정도로 그와 같은 일들을 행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타작마당은 음행이 일어나는 대표적인 장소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호세아 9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아멘. 타작마당이 곧 무엇의 대표적인 장소입니까? 음행의 값이 이루어지는, 음행이 이루어지는 음행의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 여인인 룻이 추수 때에 그 타작마당에 잘못 갔다가는 큰 봉변을 당할 수 있는 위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보아스와 룻이 수치를 당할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알듯이 보아스는 그 지역 내에서 유력한 자입니다. 재력도 있었고 인격이 좋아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을 받는 이가 보아스입니다. 근데 룻도 그렇죠. 이방 여인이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얼마나 잘 모시고 섬겼는지 효부로 소문난 그런 여인이 바로 룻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아스도 그러한 룻을 칭찬을 합니다. 3장 11절을 보면 이렇게 보아스가 룻에게 말을 합니다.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안다. 보아스도 알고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날 정도로 룻의 마음과 룻의 사랑과 그의 효가 그와 같이 소문이 났다는 것이지요. 이렇듯 보아스와 룻은 그 지역 내에서 칭찬과 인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타작마당에서 둘이 한 이불을 덮고 나란히 누워 있었다. 아무런 일도 물론 없었지만 누가 그런 상황을 보기만 했더라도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지역 전체가 뒤집어지는 난리가 날 것입니다. 대형 스캔들이죠. 정식으로 결혼한 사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의 명예는 땅에 한순간에 떨어지고 수치와 부끄러움, 심한 경우에는 간음죄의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위험이 있었던 것이죠. 이와 같은 위험성이 있었기 때문에 룻의 순종은 위험한 순종인 것입니다. 순종해야 될 이유가 충분하고 나오미가 명하는 그 의도와 이유가 명확하지만 그렇다고 룻의 입장에서 쉽게 순종하기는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이 룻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혹여라도 잘못될 때 찾아오는 그 위험의 요소를 다 감수하면서도 말씀대로 순종하실 수 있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저라면 온갖 핑계를 대며 미루거나 온갖 핑계를 대며 안 된다라고 거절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룻은 순종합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말하며 정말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룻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떻게 그와 같은 위험한 순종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신뢰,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나오미가 믿고 있는 하나님, 나오미가 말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신뢰했기 때문에 순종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룻을 통하여 보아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룻을 얼마나 선대하고 자비와 은혜를 베풀고 있는가를 알아챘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룻이 이삭을 줍다가 가져온 그 보리 한 에바가 바로 그 결정적인 일인 것이지요. 한 에바라는 분량은 두 식구가 최소한 4달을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하루 이삭을 주었는데 어떻게 4달치의 양식을 벌어올 수 있겠습니까? 그 모든 일련의 일들을 바라보며 나오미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 것입니다. 우리 기업을 물을 자로서 하나님이 보아스를 준비시키신 거구나. 보아스를 통해서 나와 룻을 돌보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나오미는 적극적으로 룻을 통해 보아스에게 사인을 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면 보아스가 알아챌 것이고 기업을 무르고 더 나아가 룻의 새로운 남편이 되어 룻의 안식처가 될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룻은 그런 어머니 나오미를 신뢰했습니다. 룻 역시 나오미의 하나님을 신뢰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룻으로 하여금 이와 같은 위험한 순종을 가능하게 만든 이유와 원동력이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이유와 원동력이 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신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와 같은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설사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명령이 이해가 되지 않고 위험해 보이는 명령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꺼이 우리의 삶을 내어 던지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수많은 이들이 나옵니다. 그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야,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다.
나도 이와 같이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나는 저걸 못할 텐데 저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라고 말하는 생각되는 일들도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앞에 선 모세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40년을 자랐습니다. 또 40년을 도망자로 살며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는 목자로 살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그에게 이러한 명령을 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0절입니다. 없어요? 네. 자, 우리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10절입니다. 구약 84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84페이지 출애굽기 3장 10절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민족을 바로의 손에서 이끌어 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 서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모세 입장에서 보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위험한 일입니다. 왜냐? 당시의 바로는 신적인 존재였고 왕 중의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뭐라고 그런 바로 앞에 가서 설 수가 있겠습니까? 게다가 이스라엘을 해방하라고요? 하나님의 나를 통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기를 원하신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라고 그 말 한마디 했다가 모세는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할 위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결국 바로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마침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킵니다. 그 순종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이 아닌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위험한 일에, 생명을 거는 일에도 주저함 없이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룻의 순종도 바로 그런 믿음의 순종이었습니다. 아직 자신의 눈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막연하고 위험해 보일 수 있었지만 그래도 룻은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나오미를 믿었고 또 나오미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결국 그 순종은 보아스와 룻의 결혼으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이전까지가 보아스에게 자비와 은혜를 받는 삶이었다면 이제는 은혜의 주체인 보아스와 함께 거하고 보아스 안에서의 삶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게 된 것이죠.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놀랍도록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이 룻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순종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습니까? 순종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명령에 대한 순종입니까? 아니면 조건적이며 부분적인 순종입니까? 내가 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그 일들에만 하는 순종이거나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어야만 하는 순종입니까? 아니면 내가 할 수 없어 보이는 부르심이라도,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행하는 순종의 모습입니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은 능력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상황이 되고 여건이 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순종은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순종은 믿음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순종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그 사람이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설사 위험한 도전 같아 보일지라도 순종하며 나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반면 아무리 상황이 좋고 아무리 여건이 되고 아무리 순종하기 쉬워 보이는 그러한 명령이라 할지라도 믿음이 없다면 죽었다 깨나도 그는 순종하지 못한 것입니다. 순종의 여부는 그 명령이 쉽냐, 그 명령이 어렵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능력의 문제도 아닙니다. 순종은 언제나 믿음의 문제입니다. 순종의 여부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가, 내가 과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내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에 대한 그 믿음의 유무가 그 순종을 결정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룻과 같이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렵고 힘들고 때때로 부담스러운 명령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면 내가 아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순종하기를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한 TV 프로그램에서 기어다니는 아기들을 두고 한 가지의 실험을 했습니다. 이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높이가 한 1m 정도 되는 다리를 만들어 놓고는 아기들이 그 다리를 기어서 건널 수 있는가를 확인하는 실험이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아무도 없이 그 아이만 놓고 건너가게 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나와서 낯설고 신기하니까 일단은 관심을 보이고 만져봅니다. 그리고는 두들겨도 보고 갈까 말까 왔다 갔다 하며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다리 밑을 애들이 봅니다. 투명하니까 어때요? 그 높이, 아마 직감적으로 이 아이들도 내가 여기서 떨어지면 최소한 아프겠구나라는 것을 느꼈나 봅니다. 그러더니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무서움과 두려움을 느낀 거죠. 두 번째 실험은 조건을 바꿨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그 다리 끝에 누구를 두느냐? 엄마를 두게 했습니다. 엄마가 있으면서 아이의 이름을 부르며 누구누구야 이리 와 라고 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분명 처음의 조건에서는 건너지 못하고 어찌할 줄을 몰라 주저앉아 울던 아기들이 대부분이 그 모든 다리를 건너는 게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보고 건넜을까요? 엄마를 보고 걸었습니다. 엄마를 보니까 밑을 봐도 밑을 보지 않는 것이죠. 얘가 여기 떨어지면 죽겠구나, 내가 떨어지면 아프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다리 끝에 엄마가 있다, 그 엄마만 보며 그 위험한 다리를 건너게 된 것입니다. 그걸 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도전하지 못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구나. 하나님을 볼 수 있다면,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다면 우리도 아무리 위험한 일이라 할지라도 저 아기들처럼 위험한 도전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힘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믿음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하는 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는 힘, 그것이 실상이 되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를 향하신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룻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이 고백이 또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누가 행해요? 내가 해요. 네가 아니고 내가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이 무엇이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그 말씀대로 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 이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에 부어주시는 크고 풍성하신 은혜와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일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들은 말씀 생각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